이렇게 안 되길 빌어야죠. 우리 보드진이 그래도 요즘 바뀌려고 하는 모습을 보이니까. 자, 다음. 그래도 이렇게 똥맛을 한번 봤으니까 한번 파인 다이닝 한번 맛봐야겠죠. 이적시장 모수, 이적시장 파인 다이닝 한번 맛보겠습니다. 맨유 이적시장 희망편. 조금은 현실적으로 갈게요. 그래도 너무 유머만 안 넣고 조금은 현실적으로 갈게요. 이 영상 보시기 전에 절망편, 맨유 이적시장 절망편 영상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절망편 봤을 때 이렇게 원래 났었잖아요. 무조건 잔류에 이 정도, 생존 명단, 임대 판매. 에프에이는 무조건 확정이니까 그냥 내버려 두고, 완전 희망편, 호일룬도 결국 판매. 판매가 가능할 수도 있지 않을까. 왜냐면 이번 겨울에 가르나초 한 칠팔백억 오퍼 온 거 보면 호일룬도 오퍼 올 가능성이 없진 않지 않을까. 그래서 호일룬도 판매라고 일단 두겠습니다. 그리고 톱을 둘 다 팔아버리는 건 애매하니까 지르크지는 일단 놔두고, 가르나초 판매, 마이누 잔류, 마운트는 일단 잔류로 두겠습니다. 아니다, 마운트도 팔아버려? 이 개새끼 이거 그동안 당한 게 몇 갠데 아 참 고민이 되는데 일단 냅두겠습니다. <laughs> 이건 아모림이 마운트를 너무 좋아해서 아모림의 기준을 조금 넣어서 마운트는 잔류시키는 걸로 하겠습니다. 맞아, 마운트는 못 팔아, 못 팔아. 아니 여러분, 아 그거 궁금하다. 마운트 사백억 오퍼 들어오면 판다 안 판다? 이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당연히 안 파는 거 아니야? 아 저는 대가리 깨져도 안 판다거든요? 그러니까 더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왜냐면 데려온 금액이 천억이에요. 옵션 포함. 데려온 금액이 천억이야, 데려온 금액이. 그리고 우리가 판다 만다 이런 거 생각 안 하고 어차피 아모림이 마운트맘이에요. 무조건 쓴다고 인터뷰에서 컨펌했어요. 아예 컨퍼런스에서 이 말을 했기 때문에 저희가 판다 안 판다 이런 거 논쟁할 의미가 없고, 그래서 저도 오육백억쯤이면 고민할 것 같은데 저는 사백억이면 웬만하면 안 판다. 딱 이 생각. 일단 그렇습니다. 카세미루 당연히 사우디 형님들 기대해야겠죠. 희망편이니까. 그렇고 맥과이어 판매, 루크쇼 더 이상 안 믿어 판매, 달롯 판매, 바인드르 판매, 이 정도입니다. 일단 희망편 이 정도로 한번 팔아봤고 적정 가격 한번 보겠습니다. 래시포드 아스톤빌라의 선택적 이적 옵션 칠백이십억 달려있죠. 안토니 요즘 폼 진짜 괜찮아요. 여러분 안토니 경기 안 보셔서 모를 수도 있지만 원래 우리가 기대하던 안토니의 폼이 지금 스페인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진짜 폼이 괜찮고 팀 내에서도 거의 세 손가락 안에 들 정도의 에이스이기 때문에 대충 오백억. 그리고 산초 지금 이적 옵션 첼시에 달려있는 게 대충 봤을 때 한 사백억 정도죠. 그리고 호일룬, 아 호일룬을 우리가 천억이 넘는 가격에 데려왔는데 이 선수를 그래도 감가상각, 또 자동차 사도 감가상각 꽤 되잖아요. 그런 거 감안했을 때 그래도 오백오십억? 오백오십억? 너무 희망, 너무 행복해로야? 행복해로 희망편이니까. 자, 가르나초 겨울 이적 시장에 오퍼 들어온 거 비슷하게 대충 칠백억, 가르나초 칠백억, 카세미루 그냥 사우디 백억 나가기만 해. 이 형님은 주급 세이브하는 게 너무 커서 그냥 <laughs> 백억에 바로 보내드리고. 아니 나초 칠백억 양심 없네는 그럼 나폴리한테 가서 따지셔야 돼요 여러분. 나폴리가 겨울 이적 시장에 팔백억 오퍼했었는데 공식 오퍼로 팔백억 플러스 알파까지 했어요.
근데 그거 겨울 이적 시장인 거 감안한다 하더라도 여름인 거 한 백억 정도 빼주고 또 추가로 나폴리, 세리에이 그렇게 돈 안 쓴다는 이탈리아 리그에서 이 정도 오퍼를 한 거면 그래도 피엘이라든지 그 정도에선 이 정도 오퍼 넣을 수도 있지 않을까. 일단 그렇고 카세미로 백억, 그리고 맥과이어 이백오십억, 루크쇼 이백오십억. 달롯은 제가 유일하게 지금 맨유에서 현금화가 가능하다고 생각하는 자원이 가르나초하고 달롯이라서 그래도 달롯은 이적 협상 잘하면 이거보다 더 받을 수도 있다 생각하는데 최소 오백억은 받을 수 있다 생각해요. 이건 니마이로 니마이로 오백억은 받을 수 있다 생각해. 달롯은 아직 충분히 경쟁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요즘 우풀백이 생각보다 시장이 많지 않아요. 그리고 달롯이 지금 쓰리백에서 우윙백, 좌윙백 이 포지션에서 자리를 못 잡은 것 뿐이지 포백에서 보여준 달롯의 폼은 거의 리그 베스트급이었다고 봐도 무방할 정도로 이삼 이사 시즌이나 한창 잘할 때 보면 포백 기준으로는 엄청 괜찮은 폼을 보여줬기 때문에 포백 쓰는 팀, 우풀백 필요한 팀에선 구미가 당길 만한 카드이지 않을까. 그렇고 바인드를 대충 백억에 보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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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정도죠. 이러면 이적 자금 삼천구백이십억, 그리고 주급 세이브 주급 세이브 삼십사억. 자, 이 정도 자 벌어왔습니다 여러분. 저의 미친 협상 실력으로 이 정도 돈 벌어왔고, 그러면 남은 선수들로 지금 어느 정도의 맨유 선수가 남아있나 베스트 일레븐 짜보면, 아, 발베르데는 씨, 가능성 있게 해볼게요. 아무리 희망편이라고 해도 이것도 다 가능성 있는 이야기잖아 솔직히. 래시포드 지금 선택적 이적 옵션 있으니까 가능성 있는 거고, 안토니도 요즘 잘하니까 괜찮고, 산초도 이적 옵션 계약에 달려 있으니까 가능하고, 호일룬도, 호일룬은 좀 빡세긴 하다. 호일룬은 빡세다고 해도 가르나초 가능한 이야기, 카세미로 가능한 이야기, 나머지도 싹 다 가능한 이야기라서 일단 자, 살아남은 선수들로만 했을 때 이 정도입니다. 그럼 몇 자리야? 한 자리, 두 자리, 여덟 자리 데려와야 되거든요.
세 자리, 네 자리, 다섯 자리, 여섯 자리, 일곱 자리, 여덟 자리.
이거 맨유 향도 안 남겠는데? 아, 맨유 향 정도는 남겠다. 바나나 맛 우유처럼. 그것도 바나나 향 첨가니까 맨유 향 첨가 느낌 스쿼드. <laughs> 맨유 농축액 영 점 팔 퍼센트 첨가. 일단 데려올 선수가 더블 스쿼드 기준으로 하자면 스트라이커, 이선 두 명, 좌윙백, 우윙백, 미들, 가운데 센터백. 자, 볼게요. 이 정도로 베스트 일레븐 짜 봤다면 더블 스쿼드 기준으로 영입해야 되는 게 여덟 명, 주전급으로 여덟 명 영입해야 됩니다. 그래도 제가 만들어 온 이 돈을 가지고 한번 영입해 보겠습니다. 자, 스트라이커. 여러분 혹시 영입하고 싶으신 선수 있으세요? 자, 일단 바로바로 적겠습니다. 요케레스, 델랍, 오시멘. 아, 그리고 희망편이기 때문에 우리 유로파 우승했습니다. 지금 하는 게 희망편이잖아요. 희망편. 이적시장 희망편이라 우리 유로파 우승하고 다음 시즌 챔스 나갑니다. 홀란드 이러고 있네. 아니 음바페 호날두 이지랄하지 말고. 일단 이적 가능성 높은 이야기 많이 나오는 것 중엔 마테타, 에키티케, 뭐 셰슈코 이 정도? 이 정도 아닌가? 스트라이커 매물? 더 있나? 이삭? 아, 이삭은 너무 가능성이 없어. 레테기? 아, 레테기도 일단 적어놓긴 적어놓을 텐데 전 레테기를 그렇게 고평가하진 않아서 좀 스찌 느낌이 있던데? 아, 스찌라고 하면 좀 아탈란타 팬들한테 실례일 수도 있어서 스찌라기보다는 살짝 인자기 느낌? 좀 이 선수의 포텐 자체가 그렇게 높은지 모르겠어요.
그냥 골 냄새 잘 맡는다. 스탯 좋다. 이 정도? 일단 이 정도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선 이선 보자면 쿠냐, 은베모, 루크먼, 에제. 아, 비르츠 못 데려와요. 비르츠 어떻게 데려와. 맨유가 <laughs> 비르츠 영입하려면 주급 한 십억은 맞춰줘야겠는데? 오, 잠시만. 주급 우리 많은데 생각해보니까 비르츠? 비르츠? 주급 십억 주고 이적자금 대충 이천억 여기에다 투자해서? 어? <laughs> 는 장난이고 일단 뺄게요. 그리고 여기에 제 개인적인 선호도로 곤살베스 한 명 넣을게요. 페드로 곤살베스가 이번 시즌 한두 달 정도 전에 시즌아웃 당했긴 한데 그래도 전 되게 고평가하는 선수 중 한 명이라. 아, 일디즈가 있었네. 일디즈 맞아. 일디즈도 요즘 점점 이야기 나오죠. 아, 시몬스 맞아. 시몬스도 이야기 나오더라. 아, 근데 시몬스도 좀 빡세서, 아, 이거 좀 가능성이 높은 순으로 놓을게요. 스트라이커는 마테타가 지금까지는, 지금 사월 초 기준으로 나온 이적설 보면 가능성 높은 게 마테타, 델랍, 이 뒤에는 다 또이 또인데? 다 좀 현실성이 빡센, 아직 이야기가 많이 나오지 않은 선수들. 이 선도 봤을 때 은베모가 그나마, 아, 근데 다, 여기 이 선은 싹 다 비슷하다. 그나마 일디즈가 조금 더 앞에인 것 같은 개인적인 사견이고, 곤살베스도 아모림이랑 같이 뛰었으니까 좀 더 앞으로 둬도 되겠죠. 트링캉까지도. 아, 근데 트링캉은 솔직히 모르겠는데 와도 얘가 울버햄튼에서 이미 그렇게 좋지 않은 시절을 보냈던 선례가 있어서 시몬스도 이적이 좀 많이 빡세서 일단 이 선 이 정도로 두면 될 것 같아요. 은쿤쿠 안 사요. 너 첼시 팬이지? 첼시 팬 아니야? <laughs> 은쿤쿠 이러고 있네. 일단 이 정도. 그리고 좌윙백, 좌윙백은 칠웰 이러고 있네. 너 첼시 팬. 진첸코 당신 아스날 팬이지? 짬처리하지 마시고요. 자, 짬처리를 존나 하네. 케르케즈 인정. 케르케즈 리버풀한테 하이제킹. 그리고 전 개인적으로 아인누리, 그리고 풀럼의 로빈슨. 누누 멘데스 살 수 있겠냐고. 누누 멘데스 오면 진짜 베스트인데. 어? 잠시만. 이적자금 이 정도에 주급 이 정도? 누누 멘데스 심지어 아모림 제자? 혹시? 오? 누누 멘데스는 장난이고 오기 빡세니까 일단 이 정도인 것 같은데? 좌윙백 매물이 그렇게까지 없어. 자, 그리고 우윙백. 아, 몰라. 프림퐁. <laughs> 아, 몰라 몰라 몰라. 프림퐁. 프림퐁하고 둠신? 둠신 요즘 잘하긴 하던데. 와, 우윙백이 근데 진짜 없다. 달로 잔류각 떴다. 우윙백 매물이 진짜 생각보다 없네. 이거 한번 봐봐야겠다. 자, 봐볼게요 바로. 자, 아놀드, 하키미. 아이 씨발 뭐 이런 애들밖에 좀 데려올 수 있는 애를 말해야지. 와, 리브라멘토 다 뭐, 오, 달롯 여기 있네. <laughs> 잠시만, 달롯 마즈라위 여기 있는데? 그 달롯 잔류각? 달롯 잔류각을 봐야 되나? 마즈라위는 어차피 센터백으로 보면 그러니까 달롯을 팔면 안 되겠는데? 흠, 일단 볼게요. 완붕이 하이, 프림퐁, 벨라노바. 얘가 그거잖아. 아틀란타. 아틀란타도 쓰리백 쓰니까. 와, 참 애매하다. 데려올 만한 애가 없네. 벨라노바 저도 잘하는 건 알고 있는데 아탈란타에서 안 팔 것 같은데 얘는. 자, 이렇게 보면 프림퐁, 둠프리스, 달롯, 벨라노바까지. 그래, 아마드 호일룬 우리가 다 사줬는데 벨라노바도 맨유 come. 자, 그리고 미드필더. 미드필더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픽이 에데르송.
그리고 앙귀사, 그리고 히울만, 이 정도 세 명. 심지어 앙헬 고메스도 있긴 한데 걔는 키가 너무 애매해서 키가 백육십 초반대인가 중반대인가 그래요. 사이즈 이슈도 있고, 그리고 back-to-back에서 뛰기에는 조금 애매한 툴 같기도 해서 와튼, 오케이, 와튼까지 이 정도. 그리고 가운데 센터백 디오망대. 좀 요즘 센터백 매물 괜찮은 애가, 센터백도 한번 봐볼게요. 와, 갖고 싶다, 갖고 싶다, 갖고 싶다. 씨. 브랜스웨이트, 브랜스웨이트 링크가 좀 많이 뜨긴 하는데 일단 브랜스웨이트 내지 하위선. 근데 하위선도 맨유에 올까? 레알 링크 있는데 하긴 요로도 레알에서 뺏어왔으니까. 게히, 근데 게히도 키가 너무 작아서 우리 리산마 쓰는데 게히까지 데려와 버리면 <laughs> 그러면 센터백에 리산마, 게히, 마즈라위인데 헤딩은 누가 따요? 헤딩은 누가 따? 센터백 홀란드 만나면 바로 그냥 맨더비 칠 대 영 맨유 패배. <laughs> 헤딩은 조상님이 따 죽었죠. 디오망대, 하위선, 브랜스웨이트 이 정도? 이 정도밖에 없는 것 같아. 그나마 이나시오? 아니면은 안토니오 실바? 근데 안토니오 실바도 요즘 애매해가지고 아 모르겠다. 제 베스트 픽은 무조건 디오망대. 일단 골키퍼는 오나나 있으니까 세컨 키퍼만 데리고 오면 되는 거라 이 정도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스트라이커부터 누구 사올지 가보겠습니다. 스트라이커부터 자 가보겠습니다. 출발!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살아 살아 살아. 그렇지. 마테타 아웃. 요케레스. 에키티케 대 요케레스.
자, 과연 에키티케 내려가나요? 아, 살았어. 그래도 한 번 더. 여기서 에키티케 먼저 내려가면 요케레스! 요케레스! 맨유 스트라이커 요케레스입니다. 확정입니다. 진짜 운명이다 이건. 거의 여덟 명, 아홉 명의 경쟁자를 제치고 요케레스. 자, 그리고 이선. 이선은 두 명이죠. 자, 이선은 두 명. 자, 가겠습니다. 출발. 자, 일디즈. 어, 일디즈도 나쁘지 않은데. 자, 루크만 안돼, 루크만 안돼. 살아. 은베모 아웃 일단. 오, 일디즈 대 루크만, 일디즈 대 루크만. 오, 루크만. 어, 루크만도 좋아요. 자, 첫 번째 루크만. 일단 루크만 빼고 그럼 한 번 더. 자, 출발. 와, 쿠냐 일디즈 에제면 진짜 그냥 아무나 와라. 와, 쿠냐 일디즈 에제? 와, 에제. 와, 에제까지? 오, 구단주님, 와, 파워가 에제까지 사주신다고. 오, 루크먼 에제. 자, 그리고 다음 다음 좌윙백. 이거 케르케즈, 케르케즈 하이제킹 가능? <laughs> 케르케즈 뽑힌다고 해도 이게 가능성이. 일단 케르케즈 아웃, 아이누리 아웃, 로빈슨. 오, 로빈슨도. 자, 윙백 로빈슨 좌윙백이고요. 근데 이게 이게 뭐라고 삼백 분이나 보고 계셔. <laughs> 그냥 지랄쇼 하고 있는 건데 이게 뭐라고. 자, 우윙백, 우윙백 제발 프림퐁. 심지어 여기 달롯도 있습니다. 달롯 잔류 가능성도 있어요. 자, 시작. 프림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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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림퐁. 안돼 프림퐁, 프림퐁 안돼. 아 진짜 안돼 프림퐁 진짜. 그렇지, 살아남아. 안돼 프림퐁 안돼. 둠프리스. 아 근데 이거 둠프리스 나이가 너무 많은데? 둠프리스 재미로 넣어놨는데. 아니 오케이, 나이 많음 이슈로 저 투표 조작 한 번만 하겠습니다. 자, 재선거. 이번에 대선도 다시 하잖아. 기간 땡겨가지고 그거 느낌으로 다시 한번 한 번 해. 한 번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해. 한 판 더. 아 몰라 몰라. 한 판 더 해. 부정선거 <laughs> 아니. 아 몰라 몰라. 둠프리스 탄핵. 자, 시작합니다. 자, 슛. 아 달롯만 안 되면 돼. 프림퐁 제발. 프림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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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림퐁. 그렇지, 달롯 내려가. 쭉쭉 내려가. 쭉쭉 내려가 그냥. 그렇지. 안돼. 야 프림퐁 진짜 안돼. 좀만 참아. 어 어어어어 어, 어. 그렇지, 달로 떠났죠. 프림퐁 역전, 프림퐁 역전. 그렇지, 쭉쭉 좀 더. 아, 좆됐다 이거. 와. 자, 다음 미드필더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드필더는 <laughs> 에데르송, 에데르송, 앙귀사, 히울만, 와튼. 아니 누가 와도 이거는. 자, 조용히 해주. 자, 조용 조용. 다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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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 자, 조용히 해주시고요. 자, 다음은 미드필더. 미드필더 바로 가겠고요. 자, 출발. 이거는 그리고 누가 와도 솔직히 다 좋아. 앙귀사, 앙귀사면 not bad. 저는 에데르송 아니면 앙귀사를 원했기 때문에 히울만도 괜찮긴 한데 일단 앙귀사. 자, 그리고 센터백. 자, 가겠습니다. 자, 슛. 자, 과연 누가 뽑힐지. 아, 이거 너무 너무 긴장되는데 과연 누가 뽑힐지 긴장된다. 과연 누가. 아, 빨리 들어가. 뭐야, 야야야, 이나시오야 미친놈아. 너 왜 여기 있어? 아, 디오망대 일단 두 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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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야야, 진짜 이건 이건 오바지. 어? 야, 진짜 안 된다. 아, 야, 어? 이 포지션이. 그렇지. 역전했고 하나. 쭉쭉 내려 그냥. 그렇지. 그대로 들어가, 그대로 들어가. 야야야, 진짜 안 돼. 아니 씨발 왜. 아니. 자, 디오망대 당선되었습니다. 와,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네. 자, 디오망대 당선되었습니다. 와, 이 정도면 어 그래도 괜찮네. 자, 이적료 한번 분배해 주겠습니다. 이적료 분배하면 요케레스 천억, 루크먼 팔백억, 에제 구백억. 와, 잠시만, 너무 비싼데? 로빈슨 육백억, 프림퐁 칠백억. 잠시만, 이런 얼마야? 이천삼백억, 삼천억, 사천억. 어? 어? 와, 레클리프 형님. 레클리프 형님이 또 여러분 모르시겠지만 재산이 사십일조가 있으십니다. 맨유 껌 사먹으라고, 껌 하나 사먹으라고 투자해 주신답니다. 그래서 구단주 형님의 가오 천오백억, 그러면 앙귀사 대충 칠백억, 디오망대 칠백억. 아, 몰라 몰라. 행복회로 이거 <laughs> 근데 사실 좀 현실적으로 하려 했는데 어쩌다 보니까 갑자기 이상해졌는데, 아, 이럴 줄 알았으면 막 비르츠 넣고 이지랄 할걸. 일단 해보자면 일단 요케레스, 그리고 에제, 루크먼, 로빈슨 이 정도. 아, 생각해보니까 키퍼 안 샀네. 키퍼 누구 쓰지? 키퍼를 안 샀네. 어, 모르겠다. 돈이 없으니까 에프에이로. 자, 이렇게입니다 여러분. 이 정도면, 이 정도면 그래도 다음 시즌 삼 위, 챔스 팔 강 이 정도? 이 정도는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지 않아요? <laughs> 근데 지금 보니까 진짜 맨유 향도 안 나는데? 향도 안 나. 요케레스, 루크먼, 로빈슨, <laughs> 디오망대. <laughs> 아, 일단 행복회로로 지금 살짝 현실성을 원래 챙기려고 했는데 하다 보니까 현실성이랑 좀 멀어진 감이 있는데 일단 이 정도로 한번 짜봤습니다. 그래서 다음으로 바로 맨유 이적시장 현실편, 절망편, 희망편 이렇게 했으니까 이번에는 현실, 진짜 찐 현실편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Yeah. All day and all night, we'd stay up, it felt so right. We were so young, we were so dumb.